요게 스마트폰 무선 충전이 되겠죠?
아유, 충분하네요.
됩니다.
예.
오, 제가 폰이 사이즈가 큰데도 돼요. 어떤 건 보면 이 사이즈가 큰 폰은 안 되는 게 있거든요.
네, 네.
오늘 일단 잘 됩니다. 자, 오늘 이 좀 큼지막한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SUV죠.
네.
이제 저희 그 문의 전화를 받다 보면 이런 차 없습니까? 저런 차 없습니까? 이렇게 문의를 많이 주시거든요.
네.
그 중에서도 이 차, 오늘 이 주인공 요 차가 문의가 상당히 많아요.
음.
그래서 지금 저희가 준비된 게 없는 관계로 저희 매장이 크잖아요.
아. 네.
그죠? 요 큰 전체 매장 중에서 제일 제가 판단했을 때, 제가 차 보는 눈이 좀 남다릅니다.
네, 그죠. 네. 아유, 그럼요.
제가 판단했을 때 제일 똘똘하고 가격도 괜찮고 옵션도 괜찮고 한 놈으로 제가 한번 골라봤어요.
<laughs> 음. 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알선 차량이고요.
네.
자, 20년 6월에 최초 등록했을 겁니다.
네, 맞습니다.
그죠?
21년형 현대 팰리세이드 3.8 가솔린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네. 네, 이게 팰리세이드가 디젤도 있죠?
네, 있습니다.
오늘 모델은 가솔린, 디젤은 2.2지만 가솔린은 3.8입니다.
가솔린이죠? <laughs> 네. 음.
밟으면 잘 나가겠죠, 차야.
아, <laughs> 그렇겠죠?
또 조용하고.
<laughs> 네.
자, 그 다음.
그리고 외장 컬러는 화이트 크림 색상이에요.
네, 화이트 크림. 흰색이라고 보면 되죠. 어찌 보면.
예, 예, 맞습니다.
또
그리고 내장 컬러는 웜 그레이 색상. 와, 이건 베이지 색상이랑 약간 좀 느낌 다르게 매력적이네요.
다르죠. 언뜻 보면 베이지인데 투톤이잖아.
<laughs> 네.
여기 있는 여기 막 우드 같은 요 문양하고 되게 잘 어울리고,
음. 네.
아, 매력적이에요.
예, 오, 괜찮습니다.
<laughs>
시트도 요 퀼팅 딱 들어가 있고, 나파 가죽이죠?
네, 좋아요. 네. 근데 일반 가죽하고 나파 가죽하고 뭐가 차이예요?
<coughs> 뭐 나파 가죽이 재질이 좀 더 좋겠죠? 좀 더 비싼 거니까.
아, 그런 거구나.
좀 더 비싼 차에 나파 가죽을 넣어줍니다.
<laughs> 아, 그래요?
예, 그 차이라 보시면 돼요.
<laughs>
그냥 가죽과 나파 가죽은 뭐가 하여튼 제목이 길면 길수록 더 좋다 보시면 돼요.
<laughs> 아, 그렇구나.
저도 몰래 가죽 전공은 아니라서. 예. 또,
<laughs> 주행거리는 65,000km 타셨고요.
네, 이게 1인 차실 겁니다. 우리 그 총무님 아마 알 거야.
네.
우리 저 야음동 쪽에 수암시장에 보면 거기 한우집이 많이 모여있죠.
네. 수암시장 알죠? 네, 네.
뭐 염사방도 있고 먼사방도 있고, 그죠? 한우집 모여있잖아. 우리 한번 염사방에 한번 가봤을 거야.
네.
밥 먹으러 갔다가 문 닫아서 그냥 왔던지 한번 그런 적도 있었지.
그렇죠. 문 닫아서 못 갔죠?
그죠?
맞아요.
거기 한우집이 많아.
네.
거기 이제 그 동네에 있는 한우집 중에 한 분 그 사장님 차량입니다. 이게.
아, 그래요?
네, 한우집 사장님 차량인데 이제 사업자가 있으시니까 비용 처리 또 받으시고 하시는 게 좋잖아요.
<laughs> 네.
그래서 장기 렌트로 이 차를 뽑았어. 그래서 기간이 이제 만기가 되고 우리 고객님 앞으로 이제 인수를 해서 반납하지 않고, 차가 좋으니까 뭐 반납 안 했겠죠.
아.
인수를 해서 뭐 타시다가 이제 이번에 이제 매각을 하신 차량이에요.
네. 아, 네.
그렇게 된 거고, 실질적으로 한 분이 계속 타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coughs>
그리고 사고 유무는 무사고입니다.
네, 사고도 없고, 자, 이제 옵션이 이제 설명을 해 드릴 텐데요.
네. 네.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7인승 모델입니다. 오늘 그 프레스티지 7인승 모델인데, 자, 여기서 제가 계기판 보세요.
네. 네.
방향지등 넣으면, 그죠?
오. <laughs>
요 후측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고, 스마트키 있고, 뭐 열선 통풍 다 있습니다.
네. 네.
뒷좌석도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뒤에 통풍도 있어요.
아, 통풍도 있어요? 뒤에?
여기 있어요.
그렇구나.
뒷좌석 개별 그 공조장치도 있고 통풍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1열, 2열은 모두 열선 통풍 다 제공되고요.
네.
그리고 around view, 내비는 이제 현대 정품이죠.
네.
그러니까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는 그런 타입입니다. 그리고 사각지대 요 후측방 들어가 있죠.
예.
그리고 버튼식 기어 노브, 팰리세이드하고 뭐 요 뭐 더뉴 그랜저 이런 차량들은 버튼식을 사용을 했었죠.
네.
그리고 핸들 열선이 있고, 드라이브 모드, 컴포트, 자, 스포츠, 에코, 스마트. 그래서 에코를 한번 타볼게요.
네.
그리고 요 크루즈 컨트롤 있는데 요거 있으면은 스마트 크루즈가 됩니다.
네. 네.
여기 본도로 나가서 한번 제가 테스트 해볼 거고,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전자 파킹 있고요. 오토 홀드는 여기 있네요. 오토 홀드 있고, 여기 LED 라이트가 들어가 있거든요.
네. 네.
조사각을 여기서 이제 0, 1, 2, 3까지 이제 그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올리고 내리고 각도를.
그리고 이제 계기판 조명 조절 여기 있고, 후측방 요거 끄고 싶다 할 때 요거 누르면 되고, 그리고 이제 차선 이탈도 들어가 있어요.
네.
스마트 크루즈와 이건 뭐 짝꿍이라고 보면 됩니다. 같이 이렇게 있으면 좋죠. 그리고 전동 트렁크 도 들어가 있고, 와, 옵션 굉장히 좋아요.
네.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음. 네.
요것도 내비게이션하고 연동하기 때문에 내비 치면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 상에 몇 미터에서 우회전해라, 뭐 카메라 이런 거 다 알려주죠.
어.
그런 또 기능이 들어가 있고, 자, 외장 색상도 멋지지만 이 내장 색상 참 마음에 드네요.
아, 그쵸. <laughs> 그리고 이거 스웨이드 재질에.
굉장히 깔끔해 보이고 화사해 보이고, 스웨이드 재질입니다.
이야, 이것도 너무 멋진 것 같아요.
예, 이 스웨이드 재질은 조금 어찌 보면 고급차의 상징이잖아요.
그쵸.
요것도 스웨이드로 다 이렇게 마무리가 돼 있고, 뒤에 후석 그 맨 뒤에 있죠, 트렁크 부분.
음. 네.
이제 보편적으로 사람을 거의 태우진 않아요. 이제 보편 이제 일반적으로는 시트를 접어서 이제 뭐 트렁크 공간으로 사용을 하는데, 그 3열 시트를 또 전동으로 또 조절이 됩니다.
음.
트렁크 열고 버튼 옆에 붙어 있거든요. 고청사 띄워 드릴게요. 누르면은 쭉 또 내려가고 전동식으로 이렇게 3열 시트를 컨트롤할 수 있다라는 거, 요거 좋고.
음.
자, 스마트 크루즈 한번 해봐야죠. 작동을 하는지. 자, 차선은 널찍하게 한번 띄워보고, 자, 됩니다.
네.
뭐 일단 작동하는 걸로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이제 요 차간거리까지 쫙 선명하게 나와주고 있어요.
음.
자, 너무 좋네요. 사고도 없고, 뭐 주행거리도 좋고, 옵션 좋고, 색깔 좋고, 안 좋은 게 뭐야?
그쵸. <laughs> 없네요? <laughs>
그러면 가격도 좋아 이렇게 물으신 분 있어요. 가격도 좋습니다.
아우, 각 좋아요.
예, 가격도 좋고요. 예.
<laughs>
이제 알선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저기 소정의 알선 수수료는 제가 받습니다. 그게 제 수입이기 때문에. 왜냐, 이게 저희 차는 아니잖아요.
그럼요. 음.
대신 이제 제가 매 눈으로 좋은 차를 이렇게 골라서 해드린 거, 이제 어찌 보면 제 수급이라고 보시면 되고, 중요한 건 저희 구독자님들한테는 일반 분들은 좀 다릅니다.
네. 네.
우리 일반 고객들도 오잖아요. 그냥 그죠? 구독자님들의 경우는 제가 그렇게 많이 받지는 않아요. 또 이렇게 소정의 알선 수수료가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오늘 방송 가격은요?
예, 오늘 방송 가격은 2,690만 원입니다.
네, 가격 좋고 차 좋고 뭐 어디 하나 그죠?
음.
색깔 좋고 옵션 좋고 빠지는 게 진짜 없습니다.
빠지는 게 없네요. <laughs>
타이어 상태도 제가 확인해 보니까 상당히 많이 남아 있고요.
네. 음.
네. 자, 일단 차선 이탈 요거 차선을 한번 넘어가 보면 소리로 알려주면서 핸들에 진동을 막 줍니다.
네. 아, 핸들이 진동이 오구나.
그러니까 단순히 소리만 나는 차가 있고, 어떤 차 에쿠스 같은 경우는 시트에 진동을 또 주고, 이 차는 핸들에 또 진동을 주네요.
네. 네. 음.
이런 거 마음에 듭니다.
음.
자, 그러면 오늘 팰리세이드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네.
제가 또 카니발 하이리무진도 한창 상품화 중에 있고 뭐도 있고 뭐도 있고 한데 조금 늦어지고 있어요.
음.
그래서 빨리 나오는 대로 소개를 해드리는 걸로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